짜잔, 오늘의 아침.
음, 잡아먹을 거다.
앉으세요.
음,
안녕하세요, 덩이들. 오늘은 주말 아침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복숭이 아빠가 출장을 떠난 날입니다.
음, 나무 진짜 먹었어.
출장 가고 싶다고? 아, 엄마도 좀 먹어볼까? 이거 한번 깨줄래요?
음, 아니야.
안 깨줘요? 출장 어디로 가고 싶은데?
음,
비행기 타고?
아빠랑 갔던 똑같은 극장 가고 싶어.
똑같은 나라?
응.
아빠는 영국으로 갔어?
미국으로 가고 싶어, 나는. 미국.
미국? 음, 그럼 우리 다음에 미국 가자.
응.
음.
아빠는 어디 갔어?
아빠는 런던, 영국. 이 층 버스 많은 곳.
나 미국 가고 싶어, 미국.
미국에 가고 싶어? 미국에 가서 혹시 뭐 하고 싶나요?
장난감은 미국보다 장난감이 훨씬 더 많대.
응. 아, 미국에 장난감이 훨씬 더 많대?
응.
어, 장난감 보러 가는 거예요?
응.
음.
미국에서 살.
<laughs> 미국을 좋아하네?
한국에 안 가고 미국에만 있자고 했대.
어, 그래, 누가?
사람들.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이? 요즘 미국 사람 되기가 힘들대. 한국 사람으로 살자. 우리 책 볼까? 무수분 토마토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두고 아침마다 먹으니까 굉장히 간편하고 빵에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음. 복숭이 아빠는 또 일요일에 가서, 오늘이 일요일인데 일요일에 가서 다음 일요일 밤에 옵니다. 오늘은 완전 새벽같이 나갔고, 음, 일주일 동안 복숭이와 둘이서 잘 지내야 돼요. 어, 잘했어. 이리 와. 자, 택배가 왔습니다.
엄마가 이거 나한테 선물해줬어.
엄마 선물해줬어? <laughs> 그런 거야?
엄마가 선물해준 건 이렇게 깨는 거야.
그렇구나. 자, 무얼 샀나?
엄마 이거 선물해줘서 고마워요.
아, 네. <laughs> 그래요. 엘레강스 테이블 그릇을 오랜만에 샀습니다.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뿅!
파란색. 색깔 좀 봐, 이거. 파란색 어때?
어? 좋아.
어, 타요 색깔이야.
여기 색깔이고 이거는.
타요 블루. 어, 이거는 라임 색깔이에요. 이것도 색깔 너무 예쁘다. 라임 색깔.
이 약간 레몬?
주황색깔 라니 같아.
<laughs> 이것도
주황색깔 라니. 근데 간이도, 간이는 어디 있는 걸까?
간이 그러게. 요거는 이제 오렌지 색깔. 요것도 컬러가 너무 예쁘죠?
그렇겠지.
음, 컬러 너무 예쁘다, 조합이.
그거는 찌기차야, 찌기차.
여기에다 파스타나 샐러드나 발 넣지 마세요.
발 놓을래요.
<laughs> 아이, 됐습니다.
이거 봐. 엄마 이거 봐.
음.
엄마
최근에 스타벅스 쿠폰이 많이 들어와서 커피 좀 사고 갈게요.
어, 우리 자동차 어디 있어?
우리 자동차?
큰 경찰
아니, 톨 사이즈를 샀는데 벤티를 주셨어요. 무슨 쿠폰이 있다고 하시면서. 올라가자.
여긴 아닌데?
어, 더 올라가야 돼. 앞머리도 너무 짧게는 말고 그냥 다듬어 주세요. 잘할 수 있다. 이거 맡길 거야? <laughs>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 조금만 남았구나.
응, 이제 다 됐어.
음, 끝났어.
이제 거의 다 됐어. <laughs> 우와, 예쁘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머리 자른 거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네.
<laughs> 짧게 잘 잘랐다. 요거는 첫 오리기. 무얼 오려볼까요?
이걸 올려볼래.
그래 보자. 머리 자르고 와가지고 집에서 밥 먹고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놀이. 이게 정말 넓고 길어.
예?
이걸 우리 풀 찍어주자. 이거는 잔디입니다.
근데 이렇게 나타났어요.
어, 용도 나타났네요. 우와, 이건 꽃인가요?
콩콩콩콩 콩콩.
콩콩.
우리는 참 좋은 날이다. 색연필 친구할 사람 누구인가요?
<laughs> 저요. 우와, 엄청 큰 꽃이다.
색연필 친구들, 색연필 친구들, 색연필 이런 걸 가요.
옆에 친구들 또 꽃이다. 복숭이가 그린 거에다가 이파리.
참 잘.
짠. 요즘에 발견한 진짜 맛있는 귤인지 오렌지인지 만다린인가? 약간 오렌지 맛도 나면서 근데 씨는 없고 작은 감자. 오늘은 복숭이가 요즘에 또 밥을 좀 질려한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가지고 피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감자 치즈 피자.
감자다, 감자.
맞아.
나비 가지 마요. 네.
이게 부러진 게 아쉽네. 지금 <laughs> 급으로 피자를 만드느라고 저 토마토 소스가 상태가 안 좋아서 케찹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저 파스타 소스가 있으면 딱인데 아쉽다. 케찹.
뭐야, 장어.
그다음에 요거 치즈. 슈레드 눈꽃 치즈. 치즈를 하고 여기다가 근데 살짝 쳐주고 뽀글을 쳐줍니다. 뿔뿔인 감자 피자.
어, 감자 피자?
아, 감자 피자와 전복죽.
어, 아우.
어서 오세요.
보고 있습니다.
손 씻고, 손 씻고.
네. 망고 맛있겠어요.
응, 손 닦고 이거, 이거 엄마가.
포크 먹어야지, 포크.
아, 그래, 그럼 포크 줄게.
어떤가요?
맛있죠.
<laughs> 엄마도 한번 먹어볼까? 음, 음, 맛있다. 짜잔, 맛있겠죠?
그냥 내가 혼자 다 먹었죠.
<laughs> 아, 다 먹었어?
응, 응.
엄마도 안 주고? 엄마 하나 줘야지.
사탕도 다 먹을 거야. 그냥 사탕도.
<laughs>
이것도 다 먹을 거야.
엄청나게 막 다 먹어버리네.
엄마는 이것도 다 먹고 이것도 다 먹고 이거는 안 다, 이거는 다 먹고 이거는 안 다 먹고 이건 다 먹었죠. 엄마 안 주고.
<laughs> 엄마도 안 주고?
응, 이것도 다 먹고 이것도 다 먹고 이불
복숭이는 낮잠 이불을 좋아해가지고 어린이집에서 가지고 온 날은 이렇게 깔고 자요.
안 가지고 올 때 내가 슬퍼져. 저 이거 가져올래 그럴 거야.
<laughs> 그럴 거야? <laughs> 이게 너무 포근해?
응.
그렇구나.
그리고 너무 좋아하죠.
아, 먹어버리네.
얌,
얌, 얌, 얌, 얌, 얌, 얌.
얌, 얌, 얌. 아니, 하지 마.
<laughs> 얌.
하지 마. 아니, 하지 마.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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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엄마 하나만 주세요.
아니, 이게 제일 맛있겠다.
<laughs> 이 컵케이크.
응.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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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소리 산책을 나왔습니다. 지금 너무 너무 좋죠. 복숭이 등원시키고 소리 산책시키고 들어가 볼게요. 아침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씻고 커피. 일단은 이제 아침 케어 준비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택배가 왔습니다. 크림을 조금 더 여름에 제가 외출할 때는 무기자차를 좀 여름에는 많이 쓰거든요. 야외 활동이 많을 때는 무기자차를 쓰는데 좀 건조한 거예요. 무기자차가 좀 확실히 건조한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내돈내산으로 요거를 샀습니다. 이거 예전에 한번 썼었는데 괜찮았어가지고 어, 요거는 샘플로 온 것 같아요. 요거를 샀고 판테셀. 그리고 요 선크림이 또 좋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유기자차, 요거 이지엔트리 거 요거 샀습니다. 근데 <laughs> 선크림 아직 쓰던 게 남아가지고 요거 마저 좀 쓰고.
지금 복숭이 아빠가 이제 이틀 뒤면은 옵니다. <laughs> 어떻게 또 거의 한 일주일이 지나갔네요. 근데 이상하게 복숭이 아빠 출장이 꼭 이렇게 휴일을 끼고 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복숭이 아빠도 휴일에 일을 하니까 복숭이 아빠도 힘들 것 같고, 복숭이도 이제 휴일에 계속 엄마 아빠랑 같이 못 놀고 엄마랑만 놀아야 되니까 좀 그게 좀 그게 아쉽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은근히 은근히 좀 이렇게 soothing이 아니고 진짜 조금 무게감 있는 그런 크림? 더 써볼까? 그래서 지금 이제 출장 기간은 거의 끝나가고 어제는 또 휴일이었고 휴일은 또 어떻게 어떻게 후루룩 지나갔습니다. 비가 오기도 했고 집에서 그냥 후루룩 놀았어요. 저의 키티 파우치. 파우치가 자크가 고장나가지고 그냥 급하게 막 바로 키티를 검색해서 <laughs> 샀습니다. 근데 복숭이랑 처음으로 그 이, 그 인형극을 봤거든요. 인형극을 봤는데 극장을 갈 생각을 별로 못하고 있었는데 극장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생각보다 복숭이가 되게 재밌어하고 음, 너무 많이 짰나? 거의 무슨 전 진짜 로코 영화 보는 줄 알았잖아요. 뭔가 혼자 막 막 이러면서 너무 빠져들어서 보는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이 그냥 <laughs> 물고기들이 친구를 사귀는데 어떤 물고기가 이제 좀 자기만 생각하고 막 이래가지고 어려움을 겪고 이런 이야기였거든요. 근데 그 이야기를 정말 진짜 막 설레하면서 막 너무 재밌게 보는 거예요. <laughs> 맨날 책만 읽던 애가 휘황찬란하게 그렇게 연극을 보니 얼마나 재밌었겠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빠져들어서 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인형극을 좀 데리고 다니면서 봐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금요일이고 일주일이 정말 어떻게 어떻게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틀 뒤면 아무튼 복숭이 아빠가 오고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복숭이 아빠가 없을 때 좀 어디를 가볼까? 막 그런 호기롭게 좀 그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랬는데 선크림은 요겁니다. 이니스프리. 쿠션은 에스쁘아 아이보리. 그리고 요 미네랄 파우더. 어디에 가볼까 생각도 했는데 이야기가 이어지질 않아요. 요거는 맥입니다. 근데 또 소리를 제가 데리고 가는 거가 일단 쉽지가 않고 그래가지고 당일치기로라도 잠깐이라도 가볼까? 뭐 그런 생각은 드는데 어떻게 할지. 지금 여기에 지금 되게 오랫동안 여드름이 안 없어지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 블러쉬인데 저는 섀도우로 써볼게요.
데일리라서 진짜 그냥 뭐 별거 없이 복숭아빠의 출장 기념으로 면세점에서 복숭아빠랑 같이 가서 향수를 오랜만에 하나 골랐거든요. 진짜 원래 둘 다 향수를 진짜 좋아했는데 복숭이가 태어나고 나서부터는 좀 왠지 향수를 쓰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아기한테 아무래도 좀 자극적일 것 같은 느낌? 눈썹은 요거 클리오. 요거 한번 써볼게요. 그래가지고 못 쓰다가 이제 만 세 돌이 지났으니까 이제는 좀 써봐도 되지 않을까? 해외로 나가는 김에 면세 찬스로 좀 향수를 골라보자 오랜만에. 그래서 둘이 정말 딱 진짜 이거다. 진짜 둘이서 너무 마음에 드는 향수를 발견한 거예요. 저희는 신세계 본점으로 갔는데 거기 십 층에 매장에 있던 향수는 거의 다 맡아봤던 것 같아요. 르라보도 가고 이솝도 가고 템버린즈도 가고 뭐 진짜 프라다도 맡아보고 다 맡아보다가 결국에 아무튼 최종적으로 와 진짜 이거다. 원래 저희는 이솝을 되게 잘 썼었어요. 특유의 그런 냄새 있잖아요. <laughs> 저희는 좀 인센스 향도 좋아하고 우디 향도 좋아하고 개인적으로 저는 무화과나 머스크 쪽도 좋아하는데 아무튼 둘이 인센스가 되게 겹쳐요. 그래가지고 이솝을 같이 잘 썼는데 아니 전 진짜 톰포드가 향이 그렇게 좋은지 몰랐어요. 톰포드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었던 거예요. 저희 취향을 막 얘기를 했더니 다른 매장이었어요, 심지어. 아, 그런 느낌은 아, 여기는 없는 것 같고 되게 정직하셨던 거죠, 어떻게 보면. 톰포드에 있을 것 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톰포드? 뭔가 올드한데? <laughs> 올드한 것 같은데? 톰포드? 톰포드? 진짜 침대 깊숙한 곳에 떨어져 있던 거 찾은 샤넬. 아무튼 톰포드를 갔습니다. 향수가 종류가 진짜 많은 거예요. 몰랐어요. 그렇게 어? 향수에 열심히 일고 계신지 미처 몰랐습니다. 나중에 찾아보니까 정말 유명하더만요. 그래가지고 직원분도 조금 톰포드의 그런 무드와 같이 같은 결로 가시는지 살짝 시크하셨어요. 추천을 이제 딱 해주셨는데 최고. 진짜 너무 와 진짜 향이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일단 저희는 좀 절 냄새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그 뭔가 진짜 제가 느꼈을 때는 그 굉장히 좋은 고급 스파를 받고 나왔을 때 함께 그 맡아지는 그런 어떤 그 오일의 향? 진짜 릴렉스가 되는 좀 그런 향이고 또 약간은 중성적인데 그 어떠한 성별을 나눌 수 없는 그런 향이었어요. 남자분도 여자분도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향이더라고요. 아 진짜 이거다. 그 많은 향을 맡아봤을 때 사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막 뭐가 딱 막 와닿는 거는 잘 모르겠는 거예요. 요즘 워낙에 다 잘 나오고 향도 진짜 너무 트렌디하게 잘 뽑으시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이거다. 그거를 이제 딱 최종 결정을 했고 복숭 아빠가 오면 이제 같이 오겠죠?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물론 보고 싶기도 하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사이에 메이크업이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오늘의 아침 메이크업 끝! 저는 이제 좀 일을 하고 점심도 먹고 복숭이 또 데리러 가겠습니다.